이지루나의 아침 긍정 확언입니다. 오늘도 정혜일 작가님의 말씀, 이제 글 같이 나눠보려고 하는데요. 어, 마음의 부르에서 잔돈 벌려고 성급히 돈 벌지 말라 하는 이유라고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돈 벌려고 성급히 돈 벌지 말라라고 하는데 돈을 벌어야 되는데 또 성급히 돈을 버는 건 뭐지? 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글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. 제가 처음 꿈, 나 찾으려고 당신이 좋아하는 것은 뭔가요? 잘하는 것은 뭔가요? 질문하니 제가 찾기 위해서 주위에게도 질문했던 것이에요. 주위에서 이상한 거 하지 말고 얼른 일자리 구하라고 했어요. 음, 저도 그랬죠. 지금에 와서 보고 보면 저보고 이상한 것 한다 뭐라 했던 분들은 여전히 잔돈 버느라 하기 싫은 일에서 받은 스트레스 푸느라 가지고 있는 잔돈을 매일 지출해서 부자 되기 힘들더군요. 조언해달라 돈 빌려달라 하는데 주어, 조언해주면 말 안 되는 소리 한다 또 욕하고 부러워하면서 알려주면 쌍욕하고 아이고 어, 직장을 왜 다니는지 직업이 아닌 소명의식을 왜 가져야 되는지 성공하는 법은 운전 배우기 같다고 하셨는데 왜 그런 건지 네, 잔돈 벌려고 하지 말고 나를 찾고 저도 제가 나중에 그렇게 배운 대로 했더니 잘 되고 있는 것뿐이죠 라고 했습니다. 정일 작가님이 계속 말씀하시는 게 나를 찾아서 나에게도 좋고 남에게도 도움되는 일로 인해 어, 돈을 벌라고 했어요. 그 돈으로 인해서 또 다른 사람을 도와주고 또 다른 사람도 돈을 벌게 해줘라 라고 말씀을 하셨죠. 처음에 이해가 안 됐는데 공부를 하다 보니 어, 이 잔돈, 돈 벌려고 이제 제가 처음에 이제 급하게 직장을 스무 살 때보다 다녔고 그리고 나서 이제 계속 발전이 없는 거죠. 내가 뭘 좋아하는지도 몰랐고 왜 해야 되는지도 몰랐고 그러니까 하루하루 살아가기 위해서 생활비가 필요하잖아요. 그래서 이제 돈을 벌었던 거죠. 그러다 보니 발전이 없었습니다. 스무 살 때 한 이십 년간 그러고 살았던 거죠. 다만 저는 이제 조금 더 나아지려고 어, 대학교 안 다녔는데 이제 그때는 방통대를 통해서 어, 공부를 했고 그러면서 자기계발서를 읽으면서 조금씩 조금씩 목표를 잡고 계획을 잡고 했던 것들이 성공했었어요. 근데 그게 딱 이십 대까지만. 삼십 대는 꿈이 없었어요. 뭘 해야 될지 몰랐고 어, 공부하지 않았고 그랬더니 인생이 똑같았습니다. 그래서 사십 대는 아 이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싶어서 공부 시작을 하고 독서를 시작하고 생각이라는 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.
어, 나를 찾아가는 연습을 해보자. 그럼 나는 뭘 좋아하지? 나를 찾으라니까요. 나를 찾는 게 뭐지? 나는 뭐지? 라는 질문을 계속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내가 무엇을 하고 싶은지에 대한 꿈을 한 십 년 정도 계획을 잡고 있고, 근데 그게 과연 소명인 건지, 근데 그게 나의 꿈인 건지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그러다가 아, 내가 예전에 나 그거 하고 싶었지라는 것이 이제 강사였어요. 이제 그걸 찾아가면서 이제 공부를, 아, 이런 걸 해야겠구나라고 생각하면서, 그럼 무엇을 강사하지? 무엇을 왜 가르치지? 이런 연습을 하면서 이제 공부를 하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돈 버느라 인생을 낭비할 시간이 없다 라는 이야기는 나의 꿈을, 나를 찾아가는 일이 먼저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자, 그러면서 저의 아침 긍정 확언, 저의 십 년치 계획인 거죠. 목표를 같이 말씀드리겠습니다. 삼십삼 년 일 년 동안 열두 개 나라 세계 여행한다 했다. 삼십삼 년 십이월 미국 우량주식 배당을 오백만 원씩 나왔다. 이십오 년 십이월 자립청년들이 지낼 수 있는 게스트하우스를 백 평 만들었다. 이십팔 년 십이월까지 책 천 권 읽었다. 이십팔 년 십이월 강남 힐스테이트 삼십사 평 아파트 매매했다. 이십삼 년 파이프라인 네 개 만들었다. 이십삼 년 십이월 목표 작가 열두 명 만났다. 이십삼 년 십이월 전자책 세 권 발행했다. 현업 이십삼 년 이월, 이월 달 끝났으니까 사월, 오월 최우수 시상했다. 이십삼 년 십이월 오백만 원 기부했다. 이십삼 년 십이월까지 줌강의 열두 번 했다. 이십삼 년 칠월 과장됐다. A등급 받는다. 이십삼 년 책 이백 권 읽는다. 오, 저의 아침 긍정 확언 오늘도 이루겠습니다. 화이팅!